고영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여기 공사한 이후로 가장 좋은 날씨예요. 그렇게 덥지도 않고 바람도 불고, 그리고 저기 바다 끝까지 다 보입니다. 이 꼬부기님, 쾅아 감사합니다. 바다 끝까지 다 보여요. 저 끝에 또 섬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는 공사하면서 시야가 트이지 않았는데 오늘 날씨 진짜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놀러가는 차량들 이제 복귀하느라고 엄청 집에 가고 있는데 저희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예. 참 바다 끝내줍니다 여기. 자, 이제 바다 구경은 이제 그만하시고, 오늘 하루 또 마무리된 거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거 이제 현관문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현관문 이 보양되어 있는 이 포장지 뜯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 요거 언박싱 할 때 다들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요 문이 어떻게 생겼냐 궁금하다고 많은 분들이 여쭤보셨는데, 아무튼 건축주님이 고르신 거니까 다들 기대해 주세요. 여기 맞아요. 서해입니다. 동해나 남해 아니에요. 여기 서해 바다입니다. 그래서 저 앞에 다 갯벌이에요. 지금 물이 다 들어와 있는데 평소에 저기 뭐 물때 맞춰서 잘 보다 보면 갯벌밖에 안 보입니다. 근데 오늘은 물이 쫙 들어와 가지고 푸르딩딩 하네요. 오늘 이제 작업 마치기 얼마 안 남았어요. 작업들 어디까지 진행이 됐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좀 전까지 합판 치시던 분들 드디어 안방 합판을 마무리 짓고 이제 빠졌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진짜 우주선을 만들듯이 진짜 꼼꼼하게 합판을 쳤어요, 이분들이. 저는 오전 점심 좀 지나면 이 안방에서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합판을 오늘 시공하신 분들이 엄청 꼼꼼하게 작업을 하느라고 방금 전에 합판 작업을 마치고 밖으로 나갔다. 그리고 조금 이제 지금 작업 중이라 좀 어수선해요. 이렇게 자재도 막 널브러져 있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현장에는 이 상태에서 석고 두 번 칠 거예요. 그럼 뭐 도배를 하던 칠을 하던 그렇게 해서 마감이 다 됩니다. 석고 작업만 남은 거예요. 그리고 꼬부기님, 대형 TV를 달려면 목줄백 같은 경우는 이 합판 치기 전에 구조재를 이용해서 못 박는 위치에, 피스 박는 위치에 구조재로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대형 TV를 걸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이게 스터드와 스터드 사이는 허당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못자국이 있죠. 여기 스터드와 여기 스터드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아무리 피스를 박아봐야 허당입니다. 근데 TV 그 브라켓이 어디에 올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 여기에 TV를 단다 싶으면 합판 치기 전에 구조재를 이용해서 여기에 뭐 피스발 받을 수 있게, 못발 피스발 받을 수 있게 딱 구조재로 보강 작업을 해줘야 해요. 풍우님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세요. 다른 방과는 다르게 지금 여기 거실은 이렇게 안 하던 짓을 좀 해봤어요. 여기 흰색 지금 타이백이라고 써져 있는 글자가 보이시죠? 저희 골조 끝나고 외부 쪽에다 덮어준, 어떻게 보면 외벽을 보호하는 투습 방수지 타이백입니다. 이거 그거를 지금 거실 쪽, 뭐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 복도까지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통으로 아무튼 다 이걸 한번 쳐줬어요. 이거를 쳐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방들은 그냥 뭐 방등이나 일반적인 등을 달기로 했는데, 여기 거실, 주방, 복도 이쪽은 건축주분께서 조금 등을 요즘 뭐 매립등 많이 하잖아요. 매립등을 여기다가 몇 개를 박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매립등 3인치, 4인치, 뭐 3인치 정도 되는 매립등을 수십 개 박으려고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런 준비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뭐 매립등 그냥 석고 치고 타공해서 뚫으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봐온 매립등은 이 목조주택의 매립등을 사용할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더라고요. 매립등이 뭐 사실 한두 개 들어가는 그 정도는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큰 등을 아예 설치를 안 하고 전체 등을 다 매립등으로 해서 수십 개를 박으려고 하다 보니까 뭐 매립등이 엄청 많이 타공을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매립한 곳에서 insulation 가루가 스물스물 <laughs> 튀어나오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몇 개 안 뚫었을 때는 상관없습니다. 제가 오전에 어떤 분께서 이 내부에 가변형 투습 방습지를 그런데 뭐 저는 그 내부의 투습 방습지 그거를 사용을 하지 않아요. 제가 짓는 집이 뭐 패시브 하우스도 아니고 뭐 그거까지 요구하신 건축주분들이 안 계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한 적이 없는데, 뭐 사용한 적은 있는데 해달라고 해서 뭐 보통 사용은 안 했죠. 계속 그게 비용이 많이 비싸요. 그래서 근데 어떤 분께서 좀 착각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사용하냐 안 하냐 뭐 이렇게 질문을 주셨었는데, 아무튼 저는 내부에 가변형 투습 방습지를 사용을 안 한다 아까 답변을 드렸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가변형 투습 방습지를 사용하는 그런 목적으로 이 타이백을 친 게 아니에요. 지금 천장 상을 기존 실링부터 한 80mm 정도, 8cm 정도 내려서 다시 한치각을 이용해서 천장 상을 이렇게 다시 다 잡았습니다. 매립등을 매립하기 위한 뭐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매립등을 했을 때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수십 개의 매립등이 달리면 거기서 새어나오는 insulation 가루가 보기 싫어서 이 천장에 타이백을 한 번 더 이렇게 쳤다.
그게 제가 뭐 제목에 쓴 이유입니다. 뭐 딴 건 없어요. 여유가 된다고 하면 여기에 외부 이 투습 방수지를 칠 게 아니라 내부에 사용하는 실내용 가변형 투습 방습지를 사용하면 더 좋겠는데, 그거 뭐 자재 제가 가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이게 건축 초기부터 예상했던 건 아니에요. 골조공사가 다 끝난 후에 건축주님이랑 이런 등이나 뭐 콘센트 이런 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때서야 건축주님께서 요 거실의 등을 어떤 걸 달지를 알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그 비싼 자재를 준비하지도 못했고, 그거를 뭐 견적에 제가 넣지도 않았고 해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 그냥 타이백을 이용해서 insulation 가루가 흘러나오지 않게끔 처리를 해줬습니다. 다른 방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른 방은 그냥 등 하나 달 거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등을 하나 달 거라 이미 다 막혔습니다. 석고보드를 이용해서 두 번을 쳤어요. insulation 가루가 기어나올 일은 없어요. 근데 거실은, 이번 현장의 거실은 아무튼 매립등을 엄청 많이 박을 거라 이렇게 천장상을 한 번 더 다운 시켰습니다. 그리고 꼬부기님 좀 전에 물어보셨던 것처럼 무언가 TV를 걸거나 그리고 무거운 걸 뭐 벽에나 천장에 걸어야 된다 하면 그거에 맞게끔 이렇게 구조목을 이용해서 보강 작업을 해줘야, 저희는 그냥 못발 좀 받는다고 하는데 보강이 되죠. 이렇게 여기도 거실 요 중심에 실링팬 달기로 했어요. 그래서 실링팬이 또 막 돌다 보면 휘청휘청 하잖아요. 뭐 떨어질 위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조재를 이용해서 보강을 해놨습니다. 이 정도만 해놔도 뭐 튼튼합니다. 여기 건축주님 보고 계실 텐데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실링팬 다시면 됩니다. 실링팬 달 거니까 계속 보강해달라고 몇 번을 말씀해 주셨는데 한 번만 말씀해 주셔도 제가 다 알아서 합니다. 몇 번 계속 반복 안 하셔도 돼요. 아무튼 이렇게 보강 작업을 해놨습니다. 실링팬 달 수 있는 곳. 합판은 한 90% 정도 이제 끝이 났어요. 몇 장 안 남았습니다. 합판 뭐 한 10장 남았습니다. 요거 뭐 오늘까지는 다 마감이 안 될 것 같고 내일까지 아마 합판 작업은 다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석고 몰딩 뭐 이런 작업이 남을 것 같네요.
맞바로 참 여기 이런 천장 다운시키는 작업을 안 하고 그냥 실링 장선에다가 석고를 치면 일은 확실히 더 빠릅니다. 요 한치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천장 선을 한번 내려주는 게 자재비나 뭐 인건비가 조금은 더 들어가죠. 아무튼 여기는 매립등을 많이 설치를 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 사전 준비 작업을 했어요. 소띠님 감사합니다. 오전에도 오셨는데 오후에도 또 이렇게 방문을 해주시니 너무 감사드리네요. 오늘 쉬실 텐데 잊지 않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미양님 감사합니다. 뭐 믿음이 간다기보다도 이런 거는 당연히 뭐 별거 아닌데 해야죠. 이런 작업. 요거 뭐 구조재 뭐 밖에 널린 게 이런 구조재인데 이런 보강 작업 말씀만 해주시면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잠깐 보여드렸죠. 여기 주방의 선반, 이거 제가 오늘 오전에 이렇게 딱 만들어 놨어요. 그랬더니 벌써 귀신같이 목수분들이 여기다가 또 다 본인들의 연장들 뭐 이런 핀들 다 올려놓고 벌써부터 쓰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빨라요. 건축주분보다도 이거 건축주 쓰라고 제가 만들어 드린 건데 벌써 이렇게 다 선반 용도를 아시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저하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뭐 사실 말 안 해도 어느 정도 이제 말 안 해도 진짜 다 알 정도예요. 이분들이 워낙에 일을 같이 오래 하고 또 친한 사이다 보니까 이분들 말 안 하셔도 원하는 게 뭔지 다 압니다. 이분들 원하는 건 이겁니다. 이거, 응? 어차피 이분들이 원하는 건 다 이거 돈이에요. 말 안 하셔도 다 알아요. 김형주님, 아유, 반갑습니다. 인사 두세 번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랑 일한 지 오래됐어요. 아유, 기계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잠깐 저쪽으로 도망을 좀 칠게요. 일하시는 분들이랑 합을 맞춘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뭐 오래됐던 분들이 중간에 또 다른 길을 찾아서 또 가신 분들도 계세요. 뭐 농약 팔러 가신 분도 계시고, 뭐 저기 또 어떤 분은 또 돌을 하십니까 뭐 이런 거 하러 가신 분도 계시고, 그런데 아무튼 지금도 그분들이랑 다 연락을 하고 있어요. 그분들이 뭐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일들을 또 찾아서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또 그렇게 가셨기 때문에 저랑도 계속 이 일을 하지 않더라도 계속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지내고 계신 분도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분들도 뭐 저하고 일을 한 지 꽤 오래됐죠. 뭐 이렇게 목수 일을 하다 보면 어차피 같이 먹고 자고 타 지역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의지하면서 으쌰으쌰 합니다. 그리고 저 목조주택 이렇게 지으시다가 또 인테리어 쪽으로 또 가가지고 인테리어 쪽에서 또 지금 이름을 날리는 분도 계세요. 제가 딱 얘기하면 그분 또 알 수도 있는 분이 아마 당연히 없을 텐데, 아무튼 저하고 같이 이 목조주택 지으면서 몇 년을 고생하시다가 지금 한번 그 인테리어 쪽, 그 목공 쪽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해가지고 한 2년 전에 이렇게 또 인테리어 쪽 목공으로 진출을 해가지고 그쪽에서 또 진짜 한 획을 그으시는 분이 있습니다. 또 여기저기 또 다니시면서 아무튼 저희는 먹고 같이 자고 <laughs> 이런 걸 하다 보니까 합이 잘 맞습니다. 벽에 석고보드를 하지 않고 나무를 해도 돼요. 뭐 상관없는데 저는 그래도 석고보드는 한번 해주고 나무, 뭐 루바가 됐던 내장재, 목재를 쓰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석고보드가 뭐 사실 도배를 하기 전 단계의 작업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불이 붙는 거를 조금은 지연시켜 주잖아요, 석고보드가. 그래서 석고보드는 벽에 한 번은 해주는 게 저는 낫다고 봅니다. 그런 목재 루바나 내부 내장재를 붙이기 전에. 자, 안방에서 오늘 보는 미세먼지 하나 없는 풍경입니다. 여기 안방 창으로 보는 건데, 이거 아직 건축주님도 이런 풍경을 보지 못했어요. 여기 와보신 지가 한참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여러분이 먼저 구경하시는 겁니다. 건축주님도 진짜 이거 못 봤습니다. 이 풍경. 오늘처럼 이렇게 미세먼지가 없어가지고 시야가 트인 날이 거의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승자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계속 저와 함께 실시간 방송을 같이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건축주님도 아직 못 봤어요, 이거. 여러분들이 다 보시기 바래요. 성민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운 아이디로 이렇게 채팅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네요. 종종 찾아오셔서 채팅도 해주시고 말도 걸어주시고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혼자서 영상도 찍으랴 일도 하랴 또 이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질문도 해주시고 하면 좋겠는데 또 아무 말도 안 하고 영상을 찍기도 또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채팅으로 뭐 물어봐 주시고 하는 분들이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할 말을 있게 해주는 게 저는 더 좋아요. 김미양님 오늘 진짜 날씨 끝내줍니다. 여기 현장에 온 이후로 저렇게 바다가 저쪽도 되게 유명한 그쪽 뭐 섬은 아니고 섬은 섬인데 다리가 있는 섬이에요. 저 끝에 저쪽으로 가면 또 이 지역에서 유명한 그런 뭐 해수욕장 이런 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가보진 않았는데 저도 일하느라고. 근데 거기까지 싹 다 보이는 게 아주 멋있네요. 오늘 바다 색깔도 특히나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오늘 사실 뭐 휴일이었는데 저희들은 작업을 계속 진행을 했어요. 저번 주 수요일부터 뭐 어제 그저께 주말에도 계속 일을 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뭐 현충일 쉬지 않고 그냥 쭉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타지에 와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하루하루 쉴 때마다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그래요. 그냥 저희는 일할 때 쭉 하고 보통 일주일에서 뭐 많게는 2주까지도 하긴 하는데 보통 10일 정도 일을 하고 한 번씩 쉬고 한 번 또 가면 뭐 이틀 혹은 3일씩 쭉 쉽니다. 가족들이랑 또 같이 보내는 시간을 보내다가 2, 3일 쉬었다가 다시 만나서 또 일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친구는 아직 젊어요. 그래서 사실 이 친구가 내일부터 또 국가의 부름을 받고 동원 예비군에 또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만 일을 할 것 같아요, 이 친구. 목공정이 며칠 남지 않아서 많이 아쉬워합니다, 이 친구. 며칠까지만 더 하면 목공정 하는 거를 마무리 짓고 깔끔하게 동원 예비군을 갔으면 좋겠는데 뭐 일정이 그런 걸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이 친구는 내일부터는 이제 안 보일 거예요. 며칠 동안 예비군 훈련 가서 또 열심히 총 쏘고 해야죠.
이제 정리를 해야죠.
길이 재서 여기 하나.
아, 똑같이요?
이거 하나 이제 더.
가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갑시다. 가자고요.
이거만 해드리고요. 저기
얼른 얼른 가자고요.
악수 한번 하자.
아, 왜 마지막입니까?
보시죠. 시경 가시죠.
왜요? 가요.
네.
전화 악수 한번 하자.
아, 싫어요.
악수하라고? 악수 한번 하자.
아, 왜요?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친구. 오늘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아, 왜요?
네. <laughs> 이 친구 말고도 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지금 오고 싶어 합니다. 우리 현장에. <laughs> 지금 저 친구가 오늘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다시 또 올지 안 올지는 두고 봐야 되겠어요. <laughs> 농담입니다.
아, 형님까지. 아, 근데 더 따라야 되네요, 이거.
아이고. 아무튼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일을 정리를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휴일날 마지막까지 찾아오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또 퇴근하고 내일 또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식사 털어요. 털어.
밖에 아파 쳤더니.